2021년 6월 16일 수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썩어질 진흙덩어리 육신 속에 주님의 생명, 주님의 호흡, 주님의 성령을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과 혼과 육이 공이 살아서 산자라 이름하시며 산자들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오매 감사, 찬양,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인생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주님이라 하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도 모든 일과도 주님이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 주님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며 만나며 감동하고 감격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작과 끝을 성령 하나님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나의 괴로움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네. 내 먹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모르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에 주밖에 나의 복음 되어라 드려요. 내 마음 위로하사 요구케 하시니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내 깊은 어둠 속에 내 생명 끝나고 내 마음 방황할 때 날 지켜주시니 내 육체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32절입니다. 28절로부터 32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이같은 일을 행하는 자들은 사형에 해당한다고 알고 있으면서도 그 일을 행하고 다른 사람들도 이끌어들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사형에 해당하다는 말의 원어를 직역하면 죽음에 해당하다가 됩니다. 즉 앞에서 열거했던 모든 죄악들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28절로 32절에 나열된 죄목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죄목들 가운데에 세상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을 만한 죄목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느 사회나 어느 국가가 수군수군 궁시렁거렸다고, 시기, 질투, 교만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사형에 처합니까? 결국 여기서 바울은 육체적인 사형보다는 종교적인 사형, 즉 영적인 죽음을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신학자 존 메이어도 이 구절에 사형에 해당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의 영원한 사망을 가리킨다고 해석하며, 또 다른 신학자는 이 사형 선고는 하나님의 판결이라고 설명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문제는 이 이방인들, 이 불신자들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졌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본문의 시제는 현재에도 이방인들이, 불신자들이 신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갖고 있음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점점 상실했고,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약간의 지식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정도의 미미한 신지식은 그들을 죄로부터 돌이키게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불신자들은 범죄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여전히 악행을 중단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와 같은 성경을 배경으로 하나님이 없는 사람에 대하여서 지오라마 비전하시겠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없는 인간들의 도덕적 상태가 어떠한가를 밝히고 있는 18절로 32절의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18절 이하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 싫어한 인간은 이미 스스로 인간이기를 포기한 동물적 상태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후에 인간을 하나님 자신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복을 주시며 창세기 1장 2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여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고 지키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낙원의 모든 것을 인간이 즐길 수 있다는 축복의 선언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를 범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스스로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어 그것들을 숭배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창조주에 대한 배은망덕이요 하나님께 대한 모독이며 인간성에 대한 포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첫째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깁니다. 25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인간은 신앙의 대상에 따라 그 인격과 삶의 형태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자신과 같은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사람의 인격이란 더 말할 나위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정신적 지주인 종교가 부패했으므로 자연히 그들의 도덕 상태는 방종과 성적 범죄를 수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가 작성되던 시대뿐만 아니라 인류의 모든 시대를 통해 우상 숭배는 성적 범죄를 수반했습니다. 가나안의 농경신인 바알과 아세라는 아예 성전에서 남녀 성관계를 통해 제사를 드렸고, 헬라와 로마의 범신론이 올림포스와 판테온의 거민들을 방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종류의 짐승들을 신격화해서 섬겼습니다. 고급 매춘부들은 비너스의 신전에 모여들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모든 생활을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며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저급한 피조물을 섬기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자신의 속성도 천한 자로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둔 상태에 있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이들은 진리와 단절된 상태에 놓여 있으므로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했으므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더러운 마음 그대로의 방치를 스스로 초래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29절로 31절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32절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다 사형 선고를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이 없는 자들은 조금도 부끄러움 없이 그런 일들을 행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인간이 누구입니까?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는 가난한 사람입니까? 권력에 억압받는 민초들입니까? 남들처럼 배우지 못해 천대받는 무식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이들은 결코 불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이들에게 하나님만 찾아와 주신다면 그 모든 불편은 극복되고 찬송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불쌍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나 성령님의 내주하심이 없기 때문이요, 그에게는 영원한 멸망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세 번째로 자신뿐만 아니라 남도 멸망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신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죄악의 세계가 조금도 거부감이 없이 받아들여집니다. 오히려 진리보다 세상 죄악에 대해 더 친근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의 비정상적인 관계는 사회와 사회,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도 변질시키고 사회의 올바른 가치관마저 혼돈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래서 타락한 종교가 들어오면 그 사회는 순식간에 오염되고 파멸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말하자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자신들만 죽이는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그 사악한 일에 끌어들여 멸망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조롱이요, 사탄의 궤계이며 귀신의 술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가만두지 않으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고 2장 8절에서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 독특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사망의 상태에 들어가며 끊이지 않는 조롱 속에서 구원의 소망도 없이 살아갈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첫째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깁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둘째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둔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셋째로 자신뿐만 아니라 남도 멸망하게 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자의 경우를 언급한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이방인들의 죄에 대한 태도를 말합니다. 즉 이들은 앞에서 나열한 죄목들이 모두 사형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하면서도 알면서도 여전히 악을 행하며 나아가 악행하는 다른 자들까지 격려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지식이 아닙니다. 신앙은 삶에 있어서 실천하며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의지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악들을 떨쳐버리고 내던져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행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28절로부터 31절까지 열거한 죄목들은 세상 법정에서는 사형에 해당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법에서는, 천상의 법에서는 죽음에 해당하는 죄악이라고 말씀하시오니, 주여, 이 세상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은 물론 이려니와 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우선하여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발을 디디고 살아갈 때에 세상의 법에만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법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세상 법을 초월하는 주의 자녀들이, 백성들이, 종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행동하시며 감동하시고 감격하시며 느끼게 하시고 이끌어가실 주님을 사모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힘차게 올려드리시고 통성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주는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내 알아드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영원케 하시니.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음란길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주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우리 소망하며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불신자들, 이방인들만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면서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여.